드라마도 봤어.
문화연예대상 드라마 부분, 네, 남자 우수 연기상 김원해님, 예, 포토존 이어서 잠시 후에 인터뷰 예, 시간 예, 대기해 주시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인터뷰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악귀에서의 연기로 이번에 남자 우수 연기상 수상하게 되셨는데, 어, 역, 극 중에서 굉장히 인상 깊은 역할을 수행하셨죠. 혹시 그 캐릭터를 연기하면서 가장 기억에 남았던 순간이 있다면 어떤 순간이었을까요?
아, 마지막 죽기 직전에 어, 문을 열었네라고 그 순간에 예, 죽음을 직감하고 창문에서 뛰어내리는 그 순간의 그 공포, 예, 그 지금도 어, 지금도 몸서리가 쳐지게 무섭습니다.
네, 저도 그 드라마를 봤던 입장에서 그 장면의 충격이 여전히 기억에 남는데요. 어, 이번에는 이제 악귀로 해서 이런 좋은 성과를 거두셨고, 그럼 다음에 연기, 다, 어, 이제 연말이잖아요.
네.
내년에는 또 어떤 활동을 생각하고 계신지 궁금합니다.
예, 아, 일단 열혈사제 투를 지금 준비 중이고요. 어, 넷플릭스 중증외상센터와 지금 트리거를 열심히 촬영 중입니다. 내년에 찾아뵙겠습니다.
정말 이름만 들어도 기대가 되는 그런 드라마들을 준비하고 계시는데요. 그럼 마지막으로 어, 지키, 활동을 지켜봐 주고 계시는 팬분들께 한마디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어, 또, 어, 또 언론사 주최 또 어, 팬분들이 직접 또 수상에 관여하셨다고 그래서 어, 그 기대에 부응하기 위해서 또 의미 있는 상이니까 어, 실망시켜드리지 않도록 예, 상의 가치에 부합되게 예, 열심히 또 좋은 연기로 보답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김원해님이었습니다.
예, 대한민국 모든 시청자가 원하는 예, 김원해님, 예, 남자 우수 연기상 다시 한번 축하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드라마.